얀마 에코토라 EG 프로 시리즈 등장. 에코토라 EG 프로는 배기가스 규제 대응, 친환경, 신형 TNV 직접 분사 에코 디젤 엔진 탑재. 연료를 엔진 연료실로 분사하여 연소시키는 직접 분사식은 와류실식보다 연소 손실이 적고 고출력을 얻을 수 있어 저연비입니다. 어떤 회전 구역이건 꾸준히 저력을 발휘해 트랙터 작업 성능을 최대치 이끌어냅니다. 컴퓨터 제어니까 작업 부하가 변해도 곧바로 연료 분사량을 조절해 항상 안정된 힘을 유지합니다. 배기가스 재순환 시스템 EGR을 채용. 배출된 가스를 다시 흡입 공기와 혼합하여 연소 온도를 낮춤으로써 배기가스 질소 산화물인 녹스를 줄입니다. 에코토라 EG 프로는 전자제어 HMT 무단 변속 트랜스미션, hydronic mechanical transmission을 탑재. HMT는 엔진 직접 출력축과 HST 출력축 두 개에서 출력됩니다. 두 개의 출력은 유성 기어로 합성되어 전달 효율이 높은 무단 변속으로 힘을 전합니다. 이 구동 시스템으로 HST 유압식의 뛰어난 무단 변속 기능과 기계식 변속의 전달 효율을 합친 것이 전자제어 HMT 무단 변속 트랜스미션입니다. 최대 장점은 속도를 고를 수 있는 점입니다. 다단 변속 트랙터라도 변속으로 정해진 속도로만 작업이 가능해 예를 들어 2단은 너무 느리고 3단은 너무 빠른 경우가 발생하는 데 비해 HMT 무단 변속은 언제나 운전자가 원하는 속도를 간단히 고를 수 있습니다. 미세 속도에도 대응함으로써 트랙터 성능을 최대한 발휘합니다. 로터리 작업 등에서는 HST 출력축은 정회전하여 전자 제어에 의한 HST 속도 유지 제어가 작동, 고효율의 구동력을 발휘합니다. 쟁기 작업에서는 견인 저항이 커지므로 HST 출력을 정제하고 엔진 직접 출력을 전부 구동력으로 전달합니다. 쟁기 작업 속도에 맞춰 미션의 최고 효율점을 설정합니다. 포장 간 이동이나 도로 주행 시에는 HS 출력축이 가장 빠르게 역회전하여 엔진 직접 출력축과 어우러져 최대 속도까지 고효율로 부드럽게 가속합니다. 이 시스템에 의해 조건이 다른 포장에서도 세세하게 대응할 수 있어 고능률, 고정밀 작업이 가능합니다. 에코토라 EG 프로는 에코 디젤 엔진, HMT 트랜스미션, 에코뷰, 나이스티 에코토라 UFO 4개의 컨트롤러를 통신회로로 통합 제어하는 controller area network인 CAN 시스템을 탑재. 이 시스템에 의해 엑셀 연동 페달 변속, 최고 속도 설정, 부하 제어 등 지금껏 수동으로 했던 조작이 자동 제어되어 무척 편리해졌습니다.
에코토라 EG 프로는 오토매틱 자동차 감각으로 페달을 밟으면 엔진 회전과 연동하여 가속하는 엑셀 연동 페달 변속을 채용, 브레이크 페달만으로 정지되니까 왼발로 클러치를 밟을 필요가 없습니다. 매끄러운 주행으로 최고속도 34km까지 무단 변속으로 가속, 포장 간 이동 시간을 단축하여 작업 능률을 높였습니다. 또한 정차한 후 출발할 경우에는 경사지에서도 뒤로 밀림없이 오토매틱 자동차처럼 부드럽고 안전하게 출발합니다. 에코토라 EG 프로는 포장 조건에 대응하여 무단 변속으로 최적 작업 속도를 설정할 수 있으니 고정밀 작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수전 로터리 작업에서 에코뷰를 보며 최고 속도 설정 다이얼로 4km를 설정하면 주 변속 레버로 0에서 4km까지 속도를 설정 가능. 토질이나 포장 조건에 따라 최적 작업 속도가 바뀌는 수전 로터리 작업 등에서도 조건에 맞춰 작업 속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에코토라 EG 프로는 작업 시 부하 변동에 신속히 반응하니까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부하 제어 중에는 엔진에 부하가 걸리면 엔진 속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 15% 자동 감속. 그래도 부하가 걸릴 때에는 로터리를 자동으로 미세 상승시킵니다. 부하가 없어지면 속도는 정상으로 돌아오고 로터리 깊이도 자동 복귀됩니다. 또한 속도 유지 제어를 사용하면 작업 중 부하에 의해 주행 저항이 켜졌을 때도 설정해둔 주행 속도를 유지, 작업에 집중할 수 있어 능률이 올라갑니다. 나이스티 에코토라 UFO로 작업기를 수평 제어. 수평 제어 중에는 포장의 단차에 의한 기울어짐을 각속도 센서가 재빠르게 감지해 로터리를 바로 자동 제어, 항상 수평을 유지하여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선회 상승 기능을 사용하면 핸들을 끝까지 꺾음으로써 작업기가 자동 상승. 전륜 구동 설정 다이얼로 배속턴을 선택하면 선회 시 내측 바퀴보다 외측 바퀴가 2배 더 빨리 회전하고 선회하는 방향으로 캐스터 각도가 10도 기울어져 선회함으로써 빠르게 소선회를 할 수 있습니다. 에코토라 이지 프로는 논머리 선회 속도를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논머리 속도 설정 다이얼로 작업 속도보다 낮게 설정하면 선회 시 속도가 자동 감속하여 천천히 안심하고 선회할 수 있습니다. 선회 속도를 작업 속도보다 높게 설정하고 선회 직전에 증속 확인 버튼을 누르면 속도가 자동 상승해 고능률 선회가 가능합니다. 전후진 전환이 간편한 Quick Power Reverser, 핸들을 쥔 채 손끝으로 조작 가능한 Quick Reverser는 논머리 작업이나 전후진이 많은 작업 시에도 클러치를 밟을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작업기 자동 상승 기능 중 후진 상승 모드를 선택하고 전후진 레버를 후진으로 하면 작업기가 자동으로 상승하므로 작업기 상승을 깜빡해도 파손 걱정이 없습니다. 주변속 레버 왼편에 작업기 미세 승하강 스위치로 작업기의 승하강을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견인 작업으로 급 부하가 걸리거나 썰의 작업 시 깊이 조절 등 작업 도중에 작업기를 아주 미세하게 승하강하고 싶을 때 편리합니다. 전륜 타이어 방향으로 밝게 빛나는 4등식 할로겐 헤드라이트와 전방 4개, 후방 2개의 할로겐 작업등을 장착하여 새벽, 야간 작업을 손쉽게 해줍니다. 완전 floating 캐빈, 방진 고무가 보장하는 저진동 설계로 장시간 작업에도 쾌적한 승차감.
자외선 차단 유리를 채용하여 빛과 열을 완화시켜 냉방 효과도 높습니다. 다기능 디럭스 시트, 최적 위치로 조정 가능합니다. 눈부신 곳에서도 잘 보이고 이해가 쉬운 에코뷰, 차속이나 TPO 정보, 고장 내역 등을 한눈에 표시해줍니다. 그 밖에도 편리한 기능, 장비로 채웠습니다. 정비, 유지 관리도 편해졌습니다. 에코토라 이지 프로 시리즈의 다양한 작업기를 감상해 주십시오. 이렇게 HMT 무단 변속은 작업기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립니다.